할렐루야. יברכך אדוני וישמרך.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지켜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아침에 문안 인사드립니다. 말씀, 말씀드린 대로 오늘부터 오늘의 만나의 말씀을 그렇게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이 코로나로 인해서 자주 모일 기회가 없는 이때에 우리는 영적인 건강에 힘을 써야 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이 매일매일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진 만나를 먹으며 하루하루를 연명했듯이 특별히 영적으로 환난을 당한 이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의 만나이신 영의 만나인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먹고 영의 건강을 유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말씀으로 히브리서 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본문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순종에 관하여 좀 묵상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만나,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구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도 고난을 통하여 순종함을 배웠고 그 순종함을 통하여 온전하게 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온전하게 되셨다는 것은 언어적으로 완성하셨다, 끝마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무엇을 완성하시고 무엇을 끝마쳤다는 뜻일까요? 그것은 바로 대제사장의 사명을 마쳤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대제사장적 사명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능동적 순종과 수동적 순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은 순종함을 통해서 자신에게 주어진 대제사장적 사명을 완수하셨다는 뜻입니다. 제가 늘 강조한 바와 같이 이 예수님의 순종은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의의 획득을 위한 능동적 순종, 곧 우리 예수님께서 어릴 때부터 삼십삼 년 동안 이 땅에서 생애를 사시는 동안에 한 번도 율법을 어기지 아니하고 다 준수하셔서 바로 의를 획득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죄인들에게 주시기 위한 의이지요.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수, 수동적 순종인데요. 이것은 바로 죄사함을 위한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의미하는데요.
음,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고 또 가룟 유다에게 또 배반을 받고 팔리움을 당하고 이리저리 끌려다니시면서 모진 고난과 질고를 당하시고 결국 십자가에서 살이 찢기고 피 흘려 돌아가실 때에 그 죄인들이 하는 대로 그대로 수동적으로 끌려다니시면서 순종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죄인들의 죄 사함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두 가지 순종에 대해서 좀 더 깊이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종종 오늘날 이 기독교계에서 우리 예수님의 대속 사역이 평가 절하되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을 생각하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살을 찢고 피 흘려 죽으셨다. 그 보혈로 우리 죄를 씻어주셔서 우리가 바로 의인이 되고 구원을 얻었다. 그렇게 늘 들어왔고 또 그렇게 또 말해왔었습니다. 그러나 엄밀히 따져서 예수님의 이 대속 사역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곧 그분의 보혈을 통한 죄 씻음입니다. 그러나 죄가 없다고 바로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의인은 하나님의 거룩하고 또 의롭고 선한 율법을 지킬 때에 바로 이 의인이라는 칭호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칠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율법은 우리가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이 율법이 혹시 어, 우리에게 해로운 것이 아닌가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이 거룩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율법은 자체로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 율법을 지킨다면 누군지, 누구든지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이라 칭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첫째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그렇게 죄 없는 몸으로 창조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첫 번째 율법을 선포하셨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 보면 이 부분을 또 이렇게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데요. 실은 이 율법이 시내산에서 모세로부터 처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에게 처음 율법이 선포된 것은 바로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첫 번째 율법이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들에게, 왜 아담과 하와에게 이 첫 번째 율법이 주어졌나요? 바로 의로우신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의의 획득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첫째 아담은 바로 하나님의 첫 번째 율법을 준수하는 일에 실패하였고 또한 의를 획득하는 일에 실패하였습니다. 그래서 둘째 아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아담으로 오셔서 첫째 아담과 그의 죄로 말미암아 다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 삼십삼 년 동안 율법을 다 준수하시고 지키시고 의를 획득하셔서 그 의의 옷으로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능동적 순종, 곧 율법 준수에 대하여 성경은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이 절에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요한일서 삼 장 오 절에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아멘. 자, 여기 여러 군데에서 예수님이 죄 없는 삶을 사셨다, 곧 율법을 다 준수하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냥 지나칠 것이 아니라 왜 성경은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율법을 다 준수하셔서 의, 의를 획득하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온갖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또 마귀의 유혹 가운데서도 죄를 짓지 아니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죄를 짓지 아니하셨기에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이사야 오십삼 장에 예언되기를 예수님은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죄 없, 죄 없는 삶을 사셔서 흠없고 점없게 되신 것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함뿐만 아니라 그 삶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의를 획득한 행위가 된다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그 모든 율법 준수는 바로 죄인인 우리에게 입혀주실 의의 옷을 만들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이 귀한 일을 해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두 번째 예수님의 순종, 수동, 수동적 순종에 대해서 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바로 수동적 순종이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 사건을 얘기합니다. 죄를 씻기 위함이셨지요. 바로 예수님께서 수동적으로 순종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여기서 그라고 하는 것은 바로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으로 또 이렇게 지칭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겠죠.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하나님 아버지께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시고 질고를 당하게 하시려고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성자께서는 아버지의 이, 이 명령을 받으시고 이 우리 인간과 만물의 구속을 위하여 친히 순종하셔서 이 땅으로 내려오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수동적 순종의 시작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수동적 순종에 대하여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자, 여기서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인자가 넘겨짐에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조롱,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자, 계속해서 예수님의 수동적인 순종이 여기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밑에 있던 사람들이, 죄인들이 이렇게 조롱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한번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네가 죄인들은 어, 그렇게 구원할 줄 알면서 네 자신을 왜 구원하지 못하는지 한번 내려와 봐라. 그렇게 조롱할 때 예수님은 내려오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순종하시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시면 내려오실 수 있으셨지만 그분은 이 십자가의 대속을 위하여 수동적 순종을 그렇게 기꺼이 감내하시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두 가지 순종, 능동적 순종과 수동적 순종에 관하여는 참 할 말이 많습니다. 많은 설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짧은 시간에 말씀을 이렇게 어, 전하는 오늘의 만나 시간에는요, 이 정도로 생략하고요. 다음, 다음 또 우리 영, 제가 영상을 기독교의 기본 진리에 대한 시리즈로 영상을 좀 올릴 때에 그때에 이 진리의 말씀을 좀 깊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 본문에 나온 말씀 중에서 또 그 부수적으로 나오는 말씀 조금 더 묵상하고 오늘 말씀 마치고자 합니다. 자, 순종하기, 순종하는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오늘 본문 구 절에서 그런 말씀이 있으셨죠. 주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왜 영원한 구원과 순종은 밀접한 관련이 있을 것, 있는 것일까요? 이 순종과 이 구원은 어떤 연관관계가 있을까요?
순종과 사랑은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가 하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순종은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순종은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이고 어떤 제사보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도구라는 것입니다. 순종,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처음 창조되었을 때 인간의 사명은 창조주 하나님을 전적으로 사랑하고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바로 전적으로 사랑한다는 것의 또 다른 이름이 바로 전적인 순종입니다. 그러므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였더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진리를 또 성경 몇 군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알죠. 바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순종하는 자라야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다시 말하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예수님도 그 순종하는 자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타내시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순종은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우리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며 이 순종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순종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대표적인 구절이 있죠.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불순종한 사울왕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경의 역사를 통하여 볼 때 슬퍼하시고 또 분노하시고 화가 나실 때는 대부분 자기 백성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율법을 어기고 특별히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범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분노하셨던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참 이 불순종이 판을 치고 자기 소견대로 행하기를 좋아하는 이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복을 저와 여러분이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 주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보살핌과 도우심을 깊이 경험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우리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아멘.